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laughs> 어저께 팔복 좋으셨나요? 네, 저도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되게 많은 도전이 되고 결단을 하는 시간이어서 좋았답니다. 자, 어저께 내용을 아주 짧게 얘기를 하자면 첫 팔복은 8가지 복이 아니라 천국 시민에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나타나는 8가지 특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에서부터 네 번째까지는 하나님 앞에 내 존재를 깨닫는 거예요. 그 다음 다섯 번째에서 여덟 번째는 사명인 거예요. 내가 이런 복받은 사람이니까 이 복을 세상에 어떻게 전해야 되냐, 이 얘기인 거죠. 정체성과 사명의 문제였습니다. 자, 하나님은요, 세계사 가운데 모델 나라 이스라엘을 세우셨습니다. 세상 나라가 이 모델 나라대로 따라 살면 행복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건국 이념으로 창세기 12장 3절을 주셨죠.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게 그 나라의 건국 이념이었는데 신약에 들어와서 12제자, 12지파를 상징하는 12제자를 세우시고 그 새로운 국민에게 주시는 새 계명이 지금 산상수훈의 팔복인 거잖아요. 근데 그 내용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너는 이렇게 복받은 사람이니까 이 복을 전하는 인생을 살아라. 진짜 신약과 구약은 동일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laughs> 우리는 굉장히 다른 얘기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얘기구나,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어저께 주신 그 팔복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삶에 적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조금 더 쉬운 direction을 주시고 계시는데요. 그 첫 번째가 빛과 소금 이야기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자, 여기서 보면 대상 너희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린 여기서 이 대상이 누군지를 다시 기억해야 됩니다. 산상수훈은 대중한테 한 설교가 아니라 제자들한테 한 설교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대상은 1차적으로는 그 제자들, 지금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는 교회 공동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 너의 정체성은 세상의 소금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건 거예요. 자, 여기에는 세상이라고 되어 있지만 영어로 보면 the earth, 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땅은 세상 전체를 얘기하기도 하고 또 악의 세력이 통치하는 곳을 우리가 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땅, 어둠의 권세들이 판을 치는 이 세상의 소금이 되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소금도 우리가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소금은요, 한때 화폐로 사용할 정도로 굉장히 귀한 거였고 사실 우리에게 지금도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소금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언약의 소금 들어보셨죠? 변하지 않는 것, 부패 방지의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맛을 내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사실 우리가 세상에서 해야 되는 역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맛이 안 나는 이 세상에 살맛 나게 만드는 존재들이라는 거죠. 살맛 나게 하는 존재들 너무 좋지 않나요? 그런데 그 소금이 짠맛을 잃어서 맛을 낼 수 없다면 소용이 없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건 거죠. 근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소금은 짠맛을 잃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니네가 살맛 나게 하는 거는 너의 정체성이다. 그게 변할 수 없다는 거예요. 노력해서 짠맛을 내는 게 아니라 그냥 짠맛 내는 존재로 지음받았으니까 그렇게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굉장한 강조가 여기에 있는 거죠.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복음을 깨달으면 내 스스로도 살맛이 나고 그 감격을 전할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계신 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존재 자체가 소금이다. <laughs> 당연히 우리가 있는 곳마다 천국의 맛을 내야 된다, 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 14절을 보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자, 여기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빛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할 때마다 떠오르는 장면이 있는데요. 새벽 기도를 누구보다 제일 먼저 가가지고 늘 복도에 불을 켜고 예배당에 불을 켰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너무 설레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불이 켜지는 순간 깜깜해서 보이지 않던 것이 갑자기 환하게 보이잖아요. 의자도 보이고 강대상도 보이고 다 보이잖아요. 그 순간이 복음이 나한테 들어왔던 그 순간같이 느껴져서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맨날 새벽에 불을 켜기 전에 막 숨을 두근두근두근 하면서 <laughs> 불을 켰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역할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두 번째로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산 위에 있는 동네예요. 이곳은 이사야서의 근거에서 예루살렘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자, 이사야서에 보면 율법이 시온에서 나고 그 율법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막 모여드는 장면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네, 완전 타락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더 부패해서 정말 소망이 없는 그런 곳이 됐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빛이 임하면 그곳이 다시 다 훤히 밝혀지고 죄가 다 드러나고 정결케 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죄가 죄인지도 모르던 그곳이 예수님의 빛이 임하면 환히 드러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볼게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다른 사람한테 비쳐서 우리의 착한 행실, 우리의 영적 매력을 보고 그 사람이 그리스도께 관심을 가지고 그리스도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하라는 겁니다. 저를 하나님을 믿게 하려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었는데요. 특히 제 동생들이 정말 금식하며 기도하며 많이 노력을 했어요. 저희는 미국으로 각각 다른 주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동생들이 맨날 저한테 뭐 설교 테이프나 신앙서적 이런 거를 막 맨날 소포로 보내는 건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그냥 뭐 다 뜯기라도 했는데 <laughs> 나중에는 소포가 오면 뻔히 아니까 그냥 보지를 않으니까 그냥 맨날 쓰레기통에 <laughs> 버렸거든요. 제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런 책보다는 동생들의 삶이 저한테 큰 울림이 되었어요. 저희가 유학을 가고 IMF가 터졌어요. 그래서 동생이 이제 정말 밤낮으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학비를 벌면서 공부를 했는데 그렇게 어렵게 번 돈으로 정말 틈만 나면 어려운 이웃을 돕고 또 후배들 밥 사주고 또 만나서 하나님 전하고 이런 삶을 사는 거예요. 저도 그때 아르바이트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주식 투자했어요. <laughs> 물론 하나님께서 그걸 사용하셔가지고 갑자기 이제 좀 그때 주식이 폭등해가지고 제가 이제 이태리 유학을 가게 됐거든요. <laughs> 물론 뭐 그렇게 해서 지금 열매 맺고 살죠. 근데 그때 당시 저는 이제 주식을 투자를 하고 우리 동생은 맨날 어려운 사람 돕고 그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같은 집에서 자랐잖아요. 같은 부모한테. 근데 왜 쟤는 저렇게 살고 나는 이렇게 사는가? 이게 참 궁금했어요. 그리고 걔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그 안에 하나님이 있는 거더라고요. 걔와 나의 차이는 하나님의 있고 없고의 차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물론 그 궁금하고 <laughs> 나서 10년이나 뒤에 제가 제 발로 교회를 가기는 했지만 어쨌든 이렇게 말씀 전하는 사람이 됐잖아요. 그때 크게 깨달은 것은 무디가 얘기한 것 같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을 통해서 하나님을 안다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크리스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게 제가 그때 너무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인생을 살아야 되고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영적 매력에 궁금해가지고 <laughs> 하나님을 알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크리스천이면 당연히 그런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존재 자체가 소금과 빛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면 돼요. <laughs> 우리 안에 하나님의 빛이 있으면 우리는 액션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볼게요. 자, 17절에서 20절은 예수님과 율법의 관계인데요. 우리는 여기서 또 그때 당시에 그 문화를 좀 봐야 돼요. 자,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과 갈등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큰 갈등은 안식일 논쟁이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 율법의 세부 조항을 만들어가지고 진짜 철저히 지켰거든요. 근데 이 예수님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지를 않나, 제자들이 막 이삭을 이렇게 비벼 먹는데도 아무 말 하지 않지를 않나, 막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막 치열한 공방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 입장에서는 율법을 폐하러 온 사람 같이 느껴지는 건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17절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온전하게 하려 함이라. 자, 여기서 예수님은 당신은 그 시내산에서 주어진 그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완벽하게 완성하러 왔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한다고 생각하면서 안식일을 엄청 열심히 지켰는데 점점점 그 안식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사라지고 형식만 붙잡고 그걸로 자기 의를 채우고 있었거든요. 종교적인 어떤 허영을 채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건 거예요. 안식일의 주인이신 아버지를 따라 그 생명 살리는 일을 예수님을 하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네, 자, 여러분 천지가 사라질 수 있나요? 없죠. 예, 그런 것 같이 말씀도 사라질 수 없다는 거예요. 율법의 말씀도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그것을 모든 것을 성취하고 그것을 이루어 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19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기서 경고하고 있는 것은 종교적인 형식에 빠져서 제대로 하나님의 영광에 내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강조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번 주간이 추수감사절인데 사실은 추수감사절은 퓨리탄들의 신앙 고백이었어요. 참 아름다운 문화가 만들어졌거든요. 근데 그 퓨리탄들이 완벽하지 않았어요. 결국 인디안들을 다 죽이고 수많은 노예들을 아프리카에서 잡아와서 강제 노동을 시키잖아요. 그리고 미국이 정말 인류 발전에 참 많은 기여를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엄청난 전쟁들을 많이 저질렀죠. 그러니까 1960년대 베트남 전쟁이 발발하고 어떻게 크리스천 나라가 이렇게 계속 전쟁을 하냐. 그 청소년들이 정말 붕괴를 한 거죠. 그때 일어났던 전 세계적인 청소년 평화운동이 히피 문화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역사는 이렇게 양면이 있어요. 사실 이 종교 지도자들도 처음에는 하나님을 정말 잘 지키고 싶어서 시작된 이 계명 강조가 결국은 그들의 의가 돼버린 것 같이 사람은 이렇게 계속 은혜를 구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변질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깨어있으라! 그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보면요. 21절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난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자, 보면 옛사람에게 말한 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구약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마태가 이 마태복음을 적을 때 그 대상을 누구로 삼았다고요? 네, 믿지 않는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은 사실 구약에 굉장히 능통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마태는 끊임없이 그 구약과 신약을 연결시키고 있는 거예요. 구약의 성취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옛사람, 니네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율법에 살인하지 말라고 했는데 지금 나는 너희에게 그 살인의 개념이 그냥 목숨을 사라지게 하는 거 그 정도가 아니라 형제를 노하게 한다거나 욕한다거나 모독한다거나 이런 행동들 자체가 다 살인 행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살인 혐의에서 <laughs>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법의 정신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존중하라는 거예요. 그 존재 자체를 존귀하게 여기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자, 여기서는 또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려고 제단으로 가고 있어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건 거죠. 근데 그때 갑자기 자기가 싸웠던 관계가 안 좋은 누군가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 예배 드리려고 하던 거 예배 드리고 가서 화해해라 이게 아니고요. 그냥 잠깐 멈추고 먼저 가가지고 관계 회복을 한 다음에 예배를 드려라 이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또 누군가가 이제 고발을 해서 재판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재판관 앞에 가기 전에 그냥 서로 화해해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강조하는 거는 천국 백성이 실질적인 생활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얘기를 하는 건 거죠. 다시 말하면 구약에 말했던 그 법의 정신을 얘기하면서 예수님은 이 정도 깊이의 사람을 원한다 <laughs> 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사실 이 얘기는요, 우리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은 이야기예요. 그렇지만 또 정말 지키기가 너무너무너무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소금이 될 사람이 아니고 빛이 될 사람이 아니고 이미 소금이고 이미 빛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서 어둠을 몰아내고 살맛 안 나는 세상에 살맛 나게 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은혜를 구하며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실천할 때 나부터 또 내 주위부터 천국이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아이들하고 참 관계가 좋은 편인데요. <laughs> 근데 늘 이거를 실천하려고 노력해요. 저는 완벽한 엄마가 아니고 우리 아이들도 완벽한 아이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아이들과 내 사이에는 말씀이 있고 하나님이 있어서 우리를 조종해줘요. 세대 차이가 아무리 나도 말이 통하는 건 거죠. 노력을 하지만 물론 실패할 때가 더 많아요. 그럴 때 저는 아이들한테 사과해요. 엄마 이렇게 잘못했는데 미안. 근데 노력할게. 엄마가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줘. 그러면 아이들은 다 이해하거든요. 그게 상처가 되는 게 아니라 엄마를 이해해주고 <laughs> 긍휼히 여겨서 같이 잘하게끔 도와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집은 작은 천국이 되더라고요. 제가 천국에 사니까 행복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게 너무 좋으니까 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좋은 거 있으면 나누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막 자랑하고 해보라고 <laughs> 이렇게 푸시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나부터 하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하면 됩니다. 오늘도 세상의 빛으로 세상의 소금으로 부름받은 나의 정체성을 깨닫고 빛과 소금의 발걸음으로 고고싱입니다.